안녕하세요. 왜 인사해야지? 아니, 왜 나는 하는데 오빠는 안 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
저희는 지금 숙소, 빠이 숙소를 구하러 왔어요. 저희는 지금까지 무계획이기 때문에 첫 번째 숙소는 써니인 타운. 한번 구해보러 갑시다. 에? Hello. 으, 더워. 지금 날씨는 진짜 너무 더워서. 아, 여기 이렇게 생겼구나.
어.
아, 여기는 호스텔이에요. 이렇게. 해먹도 있고. Hi. <laughs>
Sorry, do you know where is host?
보스.
Do you know?
The owner of the hostel.
네. Host.
We have to make a WhatsApp for
아, WhatsApp.
아, 맞지.
this, and she comes
아, 오케이.
아.
when, yeah.
아, understand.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연락해봐야겠다.
아.
아, 더워. 좀 앉아있어야지. 괜찮아?
아니, 잠깐 멈췄던 더 찍어줘. 네, one take로 찍어봐.
지금 제 상태. 저 머리 감고 나왔는데도 나 지금 머리 <laughs> 이상해. 오빠 진짜 이상하게 나와. 원래는 빠이에 숙소가 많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좀 쌀 줄 알았는데 시골이라. 우리나라랑 약간 다른 느낌. 그치?
That's cute.
난 저희 빠이에 왔는데 숙소는 너무 없고 있는데 너무 비싸고 밤에는 춥고 낮에는 따뜻하고 덥고. 아휴.
어.
저 사람 아까 전에 뿌이 해줬어 여기다가. 나 귀엽대. 아, 귀여워 이랬어.
한국말로?
아니, 영어로. <laughs> 영어로 하지. 운동 중.
그쵸.
오빠가
저는 지금 똥이 잘 안 나와요. 똥이 어떻게 하면 잘 나올까요, 여러분? 똥 꿀팁 아세요? 전 요구르트 먹어봤죠. 변비약 먹어봤죠. 그리고 운동도 좀 했죠. 샤워도 잘 하고 있고 먹을 것도 야채도 잘 먹는데 오빠랑 있어서 이 몸이 거부하나 봐요. 오빠 어떻게 생각해? 그거 같아?
어떤 거? 못 들었는데.
내가 똥을 못 아! 제가 똥을 못 싸는 절대적인 이유는 오빠 때문에.
왜 나 때문이야?
오빠랑 있어서 몸이 경직돼서.
어이없.
맞는 것 같죠, 여러분? 맞아. 아, 졸려. 여러분, 지금은
안 보이네.
8시 59분이에요. 저희가 어제 그 워킹 스트리트를 돌아다니면서 옷을 샀거든요. 너무 추울 것 같아서. 이거 오빠 거.
어. 여기 빠이 너무 추워요.
아침에 너무 춥고 햇볕 쨍쨍할 때는 진짜 뜨겁고.
어. 음.
이거 오빠 거, 제 거는 이거. 아, 제게 뭔가 더 따뜻할 것 같은 느낌. 저희는 일단 아침이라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따뜻해 보이나?
따뜻해 보여. 플리스 보들보들.
네, 따뜻할 것 같아. 바람막이랑 약간 있으니까.
저희 안전운전하고 잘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Bye. Hello.
Good morning.
밝다. 안 추운데? <laughs> 더운데.
Bye bye.
Bye bye. 아, 눈부셔. 더운 것 같아.
왜?
진심으로. 이 위에 거 안 입었. <laughs> 여러분, 저희 너무 따뜻하게 입었나봐요. 지금 옷을 북극에 온 것마냥 지금 이렇게 입었는데.
근데 너 헬멧은?
아, 저기 있는 것 같은데.
가져와, 여기다 놓고.
가져와야겠다. 아니, 오빠 너무 더운데?
응, 헬멧 놓고 왔어?
그런가 봐. 아, 더워.
더운데?
벗어, 벗어.
하고 있네. 그러니까 이 오토바이가 너무 작아가지고 125cc를 저희가 빌려서 이걸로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저희 두 명 올라갈 때 약간 너무 힘들어 보이는 오토바이라. 올라갈 수 있겠지, 오빠?
가야지, 올라가야지.
힘 좀 내주렴.
네. 일단 주유해도 해야 돼.
오토방구야. 쓰담쓰담. 오늘 날씨 맑음. 아, 더운디? 저희 이제 출발합니다.
어, 가자, 가자.
빠방. 출발, 출발.
그래.
200km 출발. 써니 빠빠.
어, 빠빠, 가자.
오빠도 빠빠.
바이바이.
바이.
오빠, 근데 그러고 보니,
주유소 처음 와봐.
오빠,
제대로 된 주유소는.
나 주유소 오랜만이야.
저희 주유소 왔어요. 오토방구 주유하려고. 여기는 한 이 정도? 오빠가 직접 주유하는 시스템인 거야?
아, 아닐걸?
해주는 거야?
어, 해줘.
여긴 셀프가 없나?
아,
아, 진짜 달아. 당도 설정할 수 있는데 노멀로 했거든?
음.
너무 달다.
나도 먹어볼래.
먹어봐.
아,
어때? 노멀이 당도 100%인가 보다. 좀 달지?
나 너무 달아.
그치? 근데 단 걸로 시작하니까 기분 좋다.
아, 진짜 이뻐.
오빠랑 속도도 잘 안 내다가 오빠 진지충 얘기 듣다가 <laughs> 갑자기 오빠가 쉬어야 된다 해서 여기 왔는데 예쁜 것 같아요.
딱 기분 전환하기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아마존이랑 같이.
음. 짜잔.
이거 괜찮아, 그치?
어, 카페라떼 맛있어.
완전 풀이다, 풀. 밀림이야, 밀림. 그치? <gasps> 저기 올라가는 애들도 있다.
그러네. 근데 등산하는 데인가 봐. 등산할까?
아니. <laughs> 어? 이거 타는 거. 나 타보고 싶었는데.
응. 그래.
근데 이거 4명 같이 타야 돼. 한 명 타면 이거 안 돌아간대.
아, 두 명 타면? 두 명 타도 안 들어가겠다.
이거 이렇게 넷이 타서 이렇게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도는 거.
아, 음. <laughs>
이게 안 돼, 지금 나는.
아, 이거 막아놨네, 여기. 여기 이렇게 찍어놨네.
아, 그러네.
어, 여기 쇠사슬로.
막아놨네. 여기 한번 올라가 봐.
음.
더웠다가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저기 구경하자, 시장 좀.
그래.
고구마.
달걀도 있다. 땅콩.
여기 다 태국이니까 태국인이 여기 놀러 오는 데라니까?
어.
태국인의 찐 그런 명소인 거야, 여기 지나가는 데가. 우리 고속도로 휴게소인 거야, 여기.
이건 뭐야? 생강인가?
생강이다, 생강이다.
생강이다. 어으, 싫어. 오빠 이런 거 뭐야? 쌤송 같은 거야? 아,
벌꿀 막 이런 건가?
그런 거 같아.
어. 나중에 한번 사서 먹어보고 가격 안 저렴하면은,
오빠 이런 거 입고 다니기.
우리 나중에.
150, 그치?
저 150 괜찮다.
어. 이쁜데? 입고 다녀도 되겠다.
어, 어.
진짜.
아싸리 다 왔다.
이거 몇 재질 한번 만져볼까?
그래?
재질을 완전 만져봐봐.
응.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
이거? 그냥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가방 재질인데?
그치, 그치.
<laughs> 에코백에 여기서 막 파는 그 가방 재질이야, 그냥.
에코백. 어. 아, 이거 심하네.
이런 데서 그냥 샀어도 되겠다. 이거 우리 안 사고.
근데 이거 따.
우리 이거 옷 안 사고.
어. 오, 근데
이건 뭐야, 이거? <laughs>
왜 저래? 예쁘네. 예쁜 거 많다. 그치?
어.
이런 거 바지도 있어. 근데 앞에 걸려있는 게 제일 예쁘다.
음.
앞에 걸려있는 게 이거. 한번 대볼까?
음.
네? 근데 이 바지도 빨간색이라 이상하지?
그것만 입어야지 뭐.
근데 나는 이제 여기다가 그냥 이런 레깅스 입어도 될 것 같아. 이런 거.
여기도 막 사간다, 뭐 이런 거 입으려고.
이거는 머리끈인가 봐.
와, 신기하다.
이런 것도
어. 이제 이런 거는? 이런 거.
예뻐. 100. 어? 이거 면 좋은데?
어, 면도 좋아.
오. 면 되게 좋은데?
음. 근데 이거 너무 얇긴 해.
이거 약간 그런 걸로 만든 것 같아. 좋은 스카프로 큰 스카프를 만든 것 같아. 그치?
어, 맞아, 맞아, 맞아.
좋은 약간 얇은 목도리 같은 걸로.
맞아.
그런 느낌. 근데 예쁘다, 진짜. 계속 아른거리면 돌아올 때 사도 괜찮을 것 같아.
그니까, 100밖에 안 해.
그러니까.
와, 그러네.
근데 왜 남자 게 이렇게 딱히 없지? 여자 게 맞네. 그러니까 봐봐.
어.
이거야, 이거.
야, 이거 좋아.
봐봐.
응.
이건데 이거 입으면 이상하잖아.
음.
근데 여기다 이걸 한 거야.
음.
그러니까 예뻐. 이거 좀 이상하지?
음. 그거는 좀 이상하다. 내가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거 해야 예뻐.
음.
똑같아. 이거 똑같은 거야.
음.
근데 이렇게 달라. 허리 이렇게 조이는 거.
근데 사도 괜찮을 것 같긴 해. 그래서 사는 게 더 재미.
그러니까 이거겠지. 이거를 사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지.
아, 그러겠다.
그냥 사면 이거고 이거 같이 하면 뭐 20바트에서 이건 120바트인 거야. 같이 해서 조인.
어. 아니, 나는 100 hundred 바트니까 좋은데? 아니, 100 바트.
오빤 뭐가 예뻐?
어? 이게 이쁘긴 하네.
이거 빨간색?
어.
이거? 이건 150일걸?
근데 나 이거 겉에 이거 있는 게 좋아.
그거까지 같이?
어. 근데 한번 건너뛰어 보자. 다음에
또 했을 수 있어. 그리고 우리 생각나면 또 사. 여기 이렇게 오면서 또 해도 돼.
맞아.
한 번을 더 지켜보자고.
150이 있고.
아니, 없을 것 같은데 다 있어.
어.